우리가 글을 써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 지금 말씀드릴게요. 성공하고 싶은가? 그렇다면 글을 잘 써야 한다. 이것은 타이탄의 도구에 나오는 말입니다. 자청님의 역행자 책에서도 뇌를 최적화하고 싶다면 책 읽기와 글쓰기는 꼭 해야 한다고 했어요. 이를 통해 우리는 의사결정력을 높일 수 있고 시간이 갈수록 우리의 인생은 복리의 효과처럼 달라진다고 합니다. 동의하시나요? 사실 저도 블로그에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인생이 완전 바뀌었어요. 시작할 때만 해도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꾸준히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도 찾고 또 그것으로 다양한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주변의 현실 친구들에게 블로그에 글쓰기를 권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다들 손사래를 치면서 자기가 글을 어떻게 쓰냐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긴 글을 쓰는 사람들이 늘어나긴 하지만 아직도 글쓰기는 어렵고 먼 이야기로만 느껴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블로그에 글쓰기를 시작한 뒤 주위에 글 쓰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책을 출간하거나 쓰고 계신 작가님들도 여러 명 계시고요. 본받고 싶고 배울 점이 많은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글을 쓰기 시작하니 책을 읽고 글 쓰는 사람들로 채워지기 시작한 거죠. 너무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음이 감사해요. 글쓰기가 좋다는 것은 알지만 정말 꾸준하게 글을 쓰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글을 써야 할까요? 우리가 글을 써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 지금 말씀드릴게요. 일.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앞으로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원하는 바는 모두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 글쓰기는 모두 다 스며들어 있어요. 자기소개서, 업무용 이메일, 쇼핑몰 상세 페이지, 유튜브 영상의 대본, 인스타그램도 글쓰기가 모두 들어갑니다. 이때 우리가 읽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글쓰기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의 영역은 무한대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글쓰기는 여러분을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 논리적인 사고를 하게 된다. 가끔 허무맹랑한 생각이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생각을 글로 써봅니다. 글로 풀어서 쓰려면 독자를 설득해야 하고 논거 뒷받침되는 근거를 찾게 됩니다. 그러다가 깨닫습니다. 아, 내 생각이 틀렸구나. 종종 이런 일이 있습니다. 쓰다 보니 말이 안 되네. 내 생각이 틀렸다. 다시 생각하자. 이렇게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혼자 보는 일기보다는 남들이 볼 수 있는 곳에 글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읽을 수 있다면 더 좋겠지요. 삼. 생각을 정리할 수 있게 된다. 머릿속에서 생각이 둥실둥실 떠다닌다. 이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것저것 생각이 너무 많은데 뭘 먼저 해야 할지 무엇이 맞는지 잘 모를 때도 있죠. 그럴 때는 글로 그 생각을 적어보는 거예요. 머릿속이 차분해지면서 생각이 정리되는 느낌을 느끼실 거예요. 사. 나 자신을 더 잘 알게 된다. 저는 글을 쓰면서 가장 크게 깨달은 것이 저 자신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글을 쓰는 과정에서 나도 미처 몰랐던 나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된 것이 많았습니다. 또 글쓰기를 하면서 마음이 치유되는 경험을 하기도 했는데요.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내가 힘들었던 일을 글로써 풀어내면서 깊게 느끼고 감정들을 정리하고 잘 떠나보낼 수 있었습니다. 오. 나를 브랜딩한다. 오늘부터 나는 브랜드가 되기로 했다의 작가님은 글쓰기의 가장 큰 보상은 브랜딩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시간이 걸리고 어쩌면 힘든 과정이 될지도 모릅니다. 하나의 글을 완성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오늘 내가 쓴 이 글은 나를 다른 세상과 다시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다음은 어디로 가야 할지도 다음 경로까지도 안내해줍니다. 새로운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징검다리가 되어줍니다. 내가 오늘 쓴 이 글이 나를 세상에 알리고 하나의 브랜드로 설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글쓰기는 민들레 홀씨를 불어 바람에 날리는 것과 같다. 씨앗이 날아가 어디에서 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 아직 글쓰기를 망설이고만 있으셨다면 오늘부터 바로 블로그 글쓰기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아주 하찮게 느껴지는 작은 글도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민들레 홀씨를 훅 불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에이아이 툴을 이용하여 제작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자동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는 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